땅은 사지 마라 그래요. 상가 지역 쪽에서는. 왜 사지 마라 그럴까요?
지연 뭐
여섯 시 퇴근하고 나면 깜깜해요. 그냥.
네.
음,
손님이 없겠죠.
예.
근데 여기 상가가 왜 잘 팔릴까요? 천오백, 천육백 하는데.
여기가,
아파트가 있잖아.
예,
맞죠?
예,
음,
아파트가 있으니까 상권이 보장이 되는 거예요.
무조건 있어.
예,
자, 군청에 오는 민원인을 상대로 커피도 팔 것이며 밥도 팔 것이며 다 하는데 여기 아파트는 밥만 먹는 사람은 아니잖아.
예. 술도 한잔하고,
가끔씩 짜장도 먹고 술도 한 잔 먹고 음, 그렇게 해야 되는데 거기를 위해서 울주군 관공서 부지용으로 울주군청이 사들여 가지고 상업화를 상업도시를 이거 상업지구로 만들어 가지고 작은 평수로 나눠주는 거예요.
예. 아,
음, 전면수 대시형 일단지.
그때 제가 알기로는 듣기로는 백 몇십만 원에 구입을 해가지고 저 땅을 규제를 풀면서 천오백에 분양을 했어요.
예.
평당. 상가지역이기 때문에 가능해요. 그 금액이.
세상에 천고장에 상가를 천오백,
주택지역 땅 살래, 상가지역 땅 살래, 그럼 무슨 땅 살래요?
상가지요.
상가를 사야 되네.
그렇죠. 당연히 상가, 상가는 집도 지을 수 있어요.
예, 다.